시간이 지나도 진하게 남아있는 은은한 향, 깊은 바디감과 부드럽고 풍성한 맛. 국내 커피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발아커피는 단순한 열풍을 넘어 이제 트렌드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종자에 싹이 트는 현상, 발아. 발아가 되는 순간 종자 내부의 모든 영양분이 새싹에 공급되기 쉬운 형태로 변화되기 때문에 발아식품은 최고의 기능성 영양식품으로 불립니다. 나눔 문화를 만들어가는 기업 하이망 F&B의 발아커피의 원두는 발아 작업 전 원두를 세척하여 농약, 방부제, 불순물 등을 안전하게 제거하고 자화수를 사용해 커피 생두를 발아시켜 기존의 단백질 및 각종 미네랄과 섬유질, 가바가 발아 과정에서 대량으로 축적됩니다. 이 과정에서 기존의 커피 생두에서는 볼 수 없는 유효 성분이 증가하고 인체 흡수를 도와주며 각종 아미노산의 평균적인 분포로 맛과 향이 부드러워집니다. 더불어 쓴맛은 부드러운 신맛으로 변하고 고소한 맛이 증가하며 깊은 단맛과 함께 향긋한 향기가 향상되어 지속성이 뛰어납니다. 뿐만 아니라 혈당 안정, 비만 방지 작용, 콜레스테롤 및 중성지방 증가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여성들에게 좋은 식물성 에스트로겐, 이소플라본의 함량이 크게 증가하여 여성들에게 각광받는 새로운 트렌드 커피입니다. 커피의 눈물 또는 커피의 와인이라고 불리며 향이 깊고 진하며 깔끔한 맛을 자랑하는 더치커피. 원액에 담겨 있어 시간이 지나도 은은한 향을 발산하며 발아 원두를 찬물로 추출하여 커피 향이 증발하지 않는 하이망 F&B의 더치커피. 일반 커피와 달리 카페인 성분이 40% 이하로 감소하여 카페인 성분의 수면장애가 있는 분들도 부담 없이 부드럽고 풍부한 향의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하이망 F&B가 선사하는 차원이 다른 웰빙 커피로 당신의 건강하고 특별한 라이프 스타일을 마음껏 즐겨보세요. 스프라우트 커피, Taste another level. 하이망 F&B.